자, 여러분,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우리 돈 주고 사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이거 백량금이라고 부르죠. 백량금. 와, 너무너무 예뻐서 백량이나 되는 금의 값어치를 가진 아주 예쁜 식물이죠. 와, 백량금. 와, 이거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자, 이쪽에도. 자, 제주도에는 이렇게 예쁘고 아주 귀한, 와, 이런 것들이 널렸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다 숲입니다. 여기 백량금 숲이에요. 여기 누가 일부러 심은 게 아니고, 와, 백량금들. 자, 제가 그저께 자금우를 보여드렸죠. 자금우. 자금우 같은 경우에는 키가 뭐 한 15에서 20cm 정도 아주 작은 식물이에요. 예, 하지만 백량금은 크기가 좀 많이 크죠. 한 1m 가까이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은 이렇게 물결처럼, 잎도 아주 부드러워요. 광택이 나면서 이렇게 물결처럼 아주 부드러운 톱니를 가지고 있어요. 자, 열매 모습은 자금우랑 뭐 거의 비슷합니다. 요 백량금도 자금우과 자금우 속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와, 이 예쁜 거 보세요. 와, 이거 어쩔 겁니까? 와, 이쪽으로 전부 다, 와, 자금우들이에요. 아, 백량금입니다. 자, 자금우과 자금우 속에 속하지만 좀 이제 다른 게 있다면 성질이 좀 차이가 있어요. 독이 없고, 자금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한 성질을 갖고 있다고 제가 그저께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가을의 성질, 온열 양한 중에 량, 서늘할 양자죠. 서늘한 성질을 갖고 있고, 쓰고 맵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늘하기 때문에 해열, 이제 감기 쪽에, 그리고 각종 염증을 다스리는 그런 약으로 씁니다. 사용하는 부위는 이제 뿌리하고 요 열매를 씁니다. 아이고, 아주 탐스럽게 많이 달렸네요. 자, 이거 다 돈 주고 사는 건데. <laughs> 자, 참 아주 제주도는 이렇게 별천지랍니다.
자, 백량금, 여러분들 화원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죠. 우리나라 도서지방, 요쪽 제주도하고 저쪽 뭐 홍도, 거문도, 요쪽에서만 일부 발견이 된다고 해요. 야, 참. 이게 맛있는 딸기였으면 오늘 여기는 <laughs> 점심은 백량금으로 할 텐데, 자, 딸기처럼 맛은 있지 않습니다. 자, 백량금의 모습, 야생의 모습 보여드리면서 전 또 이동하겠습니다.